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 드리기 전에 최근 하락장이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텐데 먼저 짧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않은 상황이죠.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음에 따라서 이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라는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번 6월에는 이 한국 증시 성적이 세계에서 꼴찌를 했다. 글로벌 주식시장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하락률이 각각 1, 2위로 유독 한국 증시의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코스닥 지수는 16%가량, 코스피는 12%가량 하락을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이에 반해 뉴욕이나 일본 이 증시들은 3에서 5%가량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특히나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증시가 5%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세계 대표 지수 이 40개 가운데 한국 증시가 이렇게 가장 하락률이 심한 부분이죠. 이러한 현상으로 이 6월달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기 참 힘든 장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증시들도 주식 종목과 마찬가지로 급락이 있다면 급등이 따라오기 마련이고, 우리 한국 증시 이처럼 큰 폭으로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건 글로벌적인 이런 대외적인 악재들 미리 두들겨 맞은 모습이고, 매도 먼저 맞는 사람이 낫다고 우리 한국 증시 6월에 이런 하락폭 7월에는 단기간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죠. 이렇듯 6월에 우리 증시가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자, 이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6월에 증시 인기 키워드 1, 2, 3, 4주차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째 주 UAM 그리고 원숭이 두창이 신규 키워드로 등장을 했죠. 자, 둘째 주에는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쪽이 등장을 했고, 3주차 당연히 우리나라 우주산업의 핵심이었던 이 누리호가 관심을 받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4주차에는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경각심이 이 곡물주에 다시 한번 상승을 이끌었죠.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는 1, 2, 3, 4주차까지 공통되는 테마가 어디죠? 바로 원숭이 두창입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초창기 이슈화가 될 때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 테마는 이제 시작된 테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종목들이다. 무조건적으로 관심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그에 맞는 전략 구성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장 이런 키워드에서도 보실 수 있으다시피 하루가 다르게 이런 주도 테마들 변하고 있는 장세죠. 이 테마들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는 이 순환매가 엄청나게 빠른 장세입니다. 자, 이럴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포트 구성을 원래 나는 중장기만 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셨던 분들도, 자, 이게 언제적 이야기예요. 지금 대형주들 어떻게 가고 있죠? 모조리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테마가 시작될 때부터 이 미코바이오메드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관련으로 실질적인 대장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주주 소통방에서는 일찌감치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제가 6월 달에만 사고팔고 반복적으로 진행하면서 지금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수익 나는 종목은 반드시 존재를 한다. 이런 종목들 미리 찾아서 진입을 할 수 있냐 없냐가 지금처럼 리스크 큰 주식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보셔야겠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매집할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주식은 이 정보와 대응 싸움이죠. 우리 여러분들 6월 달에 이렇게 수익 못 챙겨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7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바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7월 가장 이슈가 될 수 있는 테마는 어딜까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관심을 쏟고 있는 재건 테마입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들 G7 정상회의에서 우크라이나에도 재건을 위한 마셜 플랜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피력하고 있고, 이에 따라 EU 유럽연합에서 12조 원을 우크라이나 재건에 지원하겠다라고 확정을 했죠. 더군다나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중에서 우리나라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유는 우리나라는 이미 전쟁을 치른 국가죠. 아직까지도 휴전 상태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전쟁을 겪으면서 우리나라 단기간에 엄청난 이 재건 그리고 발전을 이루었죠. 이에 따라서 우크라이나 대통령인 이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 대한민국을 본받아야 한다, 대한민국 기업들의 경험과 기술을 필요로 한다라면서 공개적으로 이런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쪽이고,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자, 이 말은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당연히 이 재건 테마 중에서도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진입하셔야겠죠. 제가 이 7월달 준비한 종목은 재건 관련주들 중에서도 확실하게 재건 계약을 맺었고 실체가 있는 기업입니다. 더군다나 이 정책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만큼 7월달 최소 50에서 100% 이상 충분히 수익 챙겨 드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7월 추천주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7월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7월 추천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 번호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처음부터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이 카톡방 입장하기는 조금 껄끄럽다, 문자로 종목만 먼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 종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추천주는 우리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KG모빌리언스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내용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쌍용차 최종 인수자로 KG그룹이 확정이 되었다. 자, 하지만 주가는 반대로 흘러내린다. 자, 이거는 단기적으로 재료 소멸이다 라고 시장에서 인식을 할 수도 있고, 자, 하지만 아직까지 이 세력들 다 나가지 않은 정황이 포착이 되었죠. 자, 우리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쌍용차 품은 곽재선 KG 회장 2차전지 시장 진출을 하겠다. 최근에 이 2차전지 기업들 매각 이슈가 있죠. CIS 그리고 일진 머티리얼즈. 자, 이렇게 2차전지 기업들 매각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KG그룹에서 쌍용차 인수와 함께 자동차 산업의 맥이 될 것, 최종 인수자로 선정이 되면서 더욱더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다들 들어보셨을 굉장히 알짜배기 회사 이 CIS 매각에 참여를 한다라는 소식이고, 자, 이러한 이슈가 앞으로의 이 주가에 얼마나 영향을 줄 수 있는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쌍용차를 품은 곽재선 KG 회장이 자동차 산업의 맥이가 되었다. 2차전지 시장 진출을 하겠다. 자, 이 부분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밑에 내용 조금 더 볼게요. 이 KG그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이 인수합병에 나서면서 이 철강 그리고 F&B 2차전지 분야로까지 사업 보폭을 넓히고 있다. 이 쌍용차 정상화까지 일궈낼 경우 이 KG그룹은 자동차 시장의 진출과 동시에 6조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이 기업 집단으로 발돋움할 전망이다. 이제 대기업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2차전지 사업 진출도 모색을 하고 있다. 최근 이 경영권 매각을 추진 중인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기업 이 CIS 인수를 검토 중이다. 더군다나 이 KG그룹은 이미 2차전지 소재 사업을 전개 중이다. 그게 KG에너캠, 이걸 이렇게 계열사로 보유하고 있다. 2차전지 사업 진출 본격화에 따라서 쌍용차, 전기차 시장 진출 등 다양한 이런 신사업 시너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평가가 있다. 자, 당연히 이렇게 쌍용차 인수를 하고 나면 최근 이렇게 전기차 시장 쪽으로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는데 쌍용차도 전기차로 가야겠죠. 더군다나 이 KG그룹 이제는 누가 뭐래도 대기업 반열에 오를 거다. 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이 전기차 시장 미리미리 준비해야겠죠. 자, 계열사 중에 KG에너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CIS 굉장히 알짜배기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이 쌍용차 현기차 못지않은 기업으로 다시 한번 발돋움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자, 이런 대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도 이렇게 직접 납품받는 회사들이 하나씩 다 있죠. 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그리고 SK온, 국내 기업들뿐만 아니라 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테슬라, 뭐 포드, BMW 웬만한 곳 다 납품이 들어갑니다. 이 KG그룹에서 이런 시장 놓칠 수 없는 시장이고, 더군다나 이 CIS 굉장히 알짜배기 회사인데 이게 매각가가 얼마로 추정이 된다? 고작 3천억 밖에 안 됩니다. 자, 3천억을 투자하면 지금 CIS가 가지고 있는 이 기술력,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성, 또한 지금만 하더라도 수주 잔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인수 이후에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CIS 매각에 대기업들 대다수 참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 KG그룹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KG그룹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그룹 인수를 해서 자체적으로 납품을 받을 수 있게 되면 이 쌍용차 당연히 앞으로의 이 원가 절감을 할 수 있게 되고, 그건 뭐죠? 자동차의 이 가격 더욱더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점유율 면에서도 굉장히 큰 효과를 가져올 겁니다. 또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기차 시장은 글로벌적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시장인 만큼 이 KG그룹도 앞으로 이 쌍용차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뛰어들어야 하는 사업이다. 그럼 이 CIS 놓칠 이유가 없겠죠. 더군다나 말씀드렸다시피 3천억밖에 들지 않는다. 헌데 지금 KG그룹은 보유 계열사가 23개에 이르고 공정위가 집계한 올해 KG그룹의 공정자산 총액은 무려 5조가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 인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이 쌍용차 인수전에서도 보셨다시피 이 KG그룹 굉장히 이 자금력은 좋은 회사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될 거냐? 당연히 이러한 이슈들이 주가에 영향을 줄 것이고, 이 CIS 입찰이 조만간 시작됨에 따라서 엄청난 변동성 다시 한번 주겠죠. 당연히 주식은 대응 싸움이다. 이에 따라서 매매 전략 무조건적으로 있으셔야 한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앞으로 이 대응법, 매매 전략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하냐? 자, 이렇게 크게 본다면 딱 두 가지 전략만 있으시면 됩니다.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1차적으로는 지금 가격에서 바로 올리는 첫 번째 시나리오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한번 털었다가 가는 겁니다. 당연히 두 번째로 갔을 때는 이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는 거고, 당연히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으셔야겠죠. 첫 번째는 뭐예요? 올려서 위에서 물량 개인한테 털어먹는 거고, 두 번째는 개인들한테 물량을 뺏어서 올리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주식할 때 주식은 대응 싸움이다 라는 말 항상 들어보셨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는 우리가 수익의 극대화를 위한 전략이 있어야 되고, 주가가 하락이 나올 때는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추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두 가지지만 이렇게 두 번째 시나리오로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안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시나리오까지 가지고 있으셔야겠죠. 제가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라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KG그룹 쌍용차 인수가 확정이 되었는데 오히려 주가 내린다. 자, 이 말은 아직까지 세력은 마지막 한 방 털고 나갈 거다. 근데 지금 CIS라는 매각 이슈까지 붙어버렸다. 얘들 지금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어떻게 올리지? 어디까지 올리지? 자, 이런 부분은 당연히 실시간 수급 동향 파악하셔야 되고, 정보들, 증권가 정보, 외신 속보들 가장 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이런 부분 대응이 가능하신 거겠죠. 제가 이런 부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다들 대다수 분들 이렇게 본업 있으실 텐데 이런 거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상당히 힘드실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KG그룹 왜 쌍용차 인수 확정이 되었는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져, 지금 이렇게 걱정하실 때가 아니라 앞으로의 이 대응법을 가지고 계셔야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점 꼭 인지를 하시고, 이 CIS 매각에 대한 정보들 빨리빨리 공유받고 싶다. 그리고 이렇게 수급 동향들, KG그룹 앞으로 주가 어떻게 갈 거냐, 세력 패턴들 궁금하다, 저랑 같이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자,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KG라고 저한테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매매 전략 자료, 그리고 CIS 매각에 대한 가장 빠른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대응이 힘들다, 무조건적으로 난 관리가 필요한 사람이다 라는 분들 저한테 지금 당장 도움을 요청해 주시고, 제가 말씀드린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이 카톡방에서는 제가 장중에도 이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부분 돈 들어가는 부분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입장하셔서 정확한 이런 정보 그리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원하는 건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셨다면 위 상단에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KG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이렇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